자, 오늘 드디어 이 차를 만집니다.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, 이 차 보시다시피 타임 어택 하는 차인데 여기에 브레이크 덕트가 있어요. 카본 덕트. 근데 이거는 그냥 자기 역할을 거의 못하고 있었죠. 이제 바람이 들어가도 이제 안에서 그냥 막 돌고 노니까. 근데 브레이크 덕트로 만들어 달라 그래서 지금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콜벳 C6의 OEM 브레이크 덕트입니다. 근데 이걸로 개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리고 딱 요거랑 또 사이즈도 또 똑같았어요. 4인치짜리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많이 고민하다가 이제 실리콘 커플러를 사가지고 90도짜리를 반으로 잘랐어요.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 커플러로 묶어가지고 이제 순정처럼 여기다가 브레이크 덕트 이거를 바로 꼽을 수도 있지만, 그러면은 앞에 이제 뭐 정비할 때도 힘들고 혹시 이제 덕트가 약간 뭐 이렇게 루즈해져 가지고 휠에 이제 rubbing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좀 mock-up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올라가서 이렇게 이제 마운트가 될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정비도 편하고 이거는 절대 빠질 일 없죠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스트 커버로, 커버는 안 떨어뜨리고 더스트 커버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거랑 같은 내경으로 해서 원형 파이프를 여기다 이제 용접을 시켜서 이제 커플러로 아니면 그냥 클램프로 이제 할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쇠로 된 이렇게 휘는, 그리고 이제 용수철처럼 꽉 잡아봐. 정신아, 꽉 잡고 있어봐. 이렇게 안 돼, 안 돼, 왜? 그렇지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르륵. 응. 그리고 이제 열에도 좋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안에는. 그래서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말한 것처럼 여기서부터 시작했어도 되는데, 그러면은 뭐 바퀴나 이런 데 알 수도 있고, 뭐 오랜 시간 있다가 뭐 떨려서 떨어질 수도 있고. 그래서 최악의 경우는 여기 부분만 이제 갈면 되죠. 여기는 절대 떨어질 일 없고, 벌써 풀 락으로 바퀴를 돌려가지고 여기 다나 안 다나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rivnut을 박고 요걸 먼저 우선 고정한 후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힘들어.
손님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미국 아찌님.
아무튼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은 퀵 스틸이라는 제품입니다. 그러니까 모래같이 이게 다 메탈을 다 갈아 놓은 거지, 그지? 샌디같이, 그지? 이걸 쓴 이유가 2500 Fahrenheit. 그러니까
천 얼마야?
1000 몇 도지.
1300.
뭐 JBL이나 이런 걸로 쓰면은 걔네들은 250 Fahrenheit밖에 못 견딥니다. 그래서 요거를 쓴 거고, 사실상 많이 fill up한 게 아니고 진짜 약간만, 사실 안 해도 됩니다. 어쨌든 최대한의 실링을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한 24시간 정도 큐어를 시켜놔야 됩니다. 이것 때문에 마무리는 금요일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날이 됐습니다. 아, flywheel 이거 갖고 온 거 진짜 이쁘네요. 그래서 오늘 시간 난 김에 디스크도 새로 오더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새 거가 되는 거죠. 현재 또 컴피티션 클러치에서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김에 그냥 디스크도 가서 샀습니다. 오늘 배송이랑 뭐 이게 좀 처리할 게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 하고, 하나가 지금 좀 신나는 일이 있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솔직히 BMW에 돈 안 쓸라 그랬는데 아마 이게 <laughs> 제일 비싼 부품 중에 하나일 거예요. 부품도 아니에요. 앞에 범퍼가 약간 좀 뭔가 어색하다 하고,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돈을 투자했습니다. 짜잔. 아이고, 이게 아니구나. 자, 그저께 아마존에서 오더했는데 커스텀으로 만들어서 바로 오네요. 번호판 달았습니다. 미 아찌. 이게 원래 솔직히 미국 아찌나 아메리칸 아찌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캐릭터가 8개밖에 못 들어가요. 그래서 두 자리밖에 안 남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거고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가 번호판 받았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신데, 이거는 미국 번호판이 아니고 독일 번호판 따라한 거예요. 그래서 미국 번호판은 또 따로 있습니다. 어디다 놨지? 아, 여기 있다. 아, 에론 진짜 여기 다 어질러 놓고 와가지고. 이게 제가 새로 받은 번호판이고요. 펜실베니아.
보험도 있고 이제 등록도 했습니다. 그래서 타고만 다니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차 이제 브레이크 덕트를 오늘 끝내려고 합니다. 어제는 손도 안 댔고요. 오늘 제가 손님이 와가지고 튜닝을 하는데 그동안에 정식이가 벌써 이 dust cover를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다 잘 말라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. 이제 이 브레이크 덕트 라인을 연결하려고 했더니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 lip이를 하면 요 튀어나온 부분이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여기다 파이프를 하나 더 대가지고 리벳을 치자고 지금 마음 먹어서 지금 파이프를 자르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막 이거 대보느라고. 구독해주세요! 구독해주세요! お元気ですか? 일본말 하면 안 되는구나. 안녕하세요! How are you? 자, 이게 <laughs> 이쪽 에어 덕트를 끝냈습니다. 뭐 별거 아니지만 조그만 이 알루미늄 이걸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약간 용접 막 해도 되죠. 어차피 클램프가 이 전에만 걸리면 빠지지 않으니까. 원래 여기다 lip을 만들어도 되는데 너무 그건 시간이 많이 걸리고, 그래서 얘를 여기다 꽂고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돌려서 약간 공기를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게, 그리고 여기다 이제 리벳을 쳐서 얘를 못 움직이게 한 후 얘를 집어넣었어요. 그랬더니 아까는 진짜 이렇게 하면 그냥 빠졌어요. 계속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이거는 진짜 solid합니다. 지금 현재 절대 안 빠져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. 그리고 dust shield도 이런 파이프를 dust shield에다 용접해서 직접 연결이 돼서 많은 조향과 브레이킹을 해도 안 떨어지게 우선은 만들어놨습니다. 얘가 갖다 박지 않는 이상 박을 수도 있겠네. 그럼 뭐 다시 와야죠. <laughs> 자, 이렇게 만들어놨고, 자, 요거를 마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 장난 아니다.
그 앞에 유리창 닦는 reservoir 여기 있는 거를 브레이크 덕트 때문에 없애버렸어요. 근데 이제 진짜 레이싱하고 그런 분들은 아실 건데 이게 없으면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살짝 비 오고 유리창 더러워지고 그러면, 그리고 이제 막 와이퍼로 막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. 그래서 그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 이 친구한테 물어는 봤어요. 너 이거 원하냐? 그랬더니 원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솔직히 이 앞에다가 하나 catch can 같이 만들라 그랬는데 그럼 일도 너무 많아지고, 특히 앞에 이제 좀 이제 풍향이 앞으로 들어가고 이런 거라 뭘 놓고 싶지 않았어요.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종식이가 아까 좋은 아이디어로 여기저기 이렇게 보다가 딱 숨길 수 있는데 한 군데 발견했습니다. 여기를. 그래가지고 뭐 어디랑 간섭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인테이크에 뭐 걸리는 것도 아니고 브라켓만 하나 만들어서 용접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완전 단단하네 입니다. 그래서 지금 방금 전에 테스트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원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물이 필요, 이제 여기다 이제 워셔액이 필요하면은 여기다 다시 넣고, 그래서 워셔통을 여기다가 달았습니다. 그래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막 뭐 하나 막 만들어 가지고 막 이상한 모양으로 해가지고 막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. 여기다 막 캔 같이 만들어서 여기를 뚫어 가지고 여기다 캡을 만들고 막 이러려다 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 그만큼 이 사람한테도 돈을 차지해야 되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쉽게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다 잘, 지금 방금 전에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. 저런 공도에서 설렁설렁 다니는 차가 아니고 막 다니는 차기 때문에 뭐든지 좀 단단하게 만들어야 합니다. 그래서 좀 두꺼운 브라켓을 써가지고 여기다 달았습니다. 금요일 저녁이고 이제 저희도 할 게 있으니까 마무리 빨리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지? Go! 그거 안 해도 돼 임마. 그 얘기는. 반대! 리프트 위에서 서스펜션 안 올라간 상태에서 하는 거라요. 그리고 어쨌든 이 차가 뭐 공중에서 뜰 수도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길이는 딱 맞고 휠 안에서 절대 간섭 없이 잘 셋업이 된 것 같습니다.
이 차는 지금 테스트 해봤고요. 밖에서 전혀 뭐 간섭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느낌 좋고요. 빨리 픽업해 가라 그럴 겁니다. 이제. 뭐야, 얼굴에 뭐 묻은 거야? 아이씨, 말을 하네.
못 봤어요.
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브이로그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